걸이대로 나왔는데요. 와, 지금 밖에 눈이 보이시나요? 지금 장난 아닙니다. 눈이 엄청 쌓였어요. 여기 지금 아이들, 여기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노숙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는 괜찮아요. 지금 옥상이 문제예요. 옥상이. 아유, 이 아이들 혹시나 냉해나 뭐 이렇게 이상 증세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나와봤는데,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노숙할 거예요. 얘네들은 담요 한 장 덮어주고 이렇게 밤을 지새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쪽 편이 지금 <laughs> 눈이 잔뜩 쌓였죠. 저쪽 편에 가서 눈 좀 털어줄 겸 같이 보실게요. 잠깐만요. 지금 여기 눈이 많이 쌓였거든요. 하우스를 들어서 여기 끝에 있는 아이는 눈 좀 맞은 것 같아요. 여기 얘가 레드 로다지인데 눈을 좀 막았었어요. 눈 털어줬고요. 아우, 눈이, 아우, 밤새 엄청 왔나봐요. 여기가 샤룰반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털어줬고요. 얘도 담요 한 장 덮어주고 오늘 노숙할 건데, 뭐 이상 없이 이렇게 잘 있네요. 블루진도 지금 색감이 지금 엄청 빨개졌죠. 이 블루진. 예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역시 아이들 노숙을 해야 <laughs> 얘가 뭉게구름.
와, 이 환양연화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아, 예뻐요. <laughs> 이게 다져져서 크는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물들고 있고. 얘가 레드벨벳인데 지금 중간에 많이 빨개졌죠. 장미말가는 아직도 <laughs> 허여멀건하지만 그래도 안에 있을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아이들 밤새 잘 있었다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이제 옥상 올라가서 아이들 보면서 눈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옥상에 올라왔는데 <laughs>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저기 설산. 와, 지금 옥상에 아이들을 둬가지고 지금 걱정돼서 왔거든요. 지금 <laughs> 어우, 여기 바닥은 이 눈이라 미끄러워서 조금 치우고 안으로 들어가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눈을 이렇게 치우면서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두께가? 와, 못해도 한 10cm 이상은 쌓인 것 같아요. 여기. 와, 저번에 눈 엄청 왔을 때 하고 지금 세 번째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때는 아이들 노숙을 안 해서 그냥 와서 눈 구경만 하고 갔는데 어제 밤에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이게 옥상 아이들 때문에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잠을 설쳤거든요. 그래도 뭐 이렇게까지 쌓이겠나. 지금 야, 여기 벌어진 사이에 다육이가 지금 눈을 뒤집어 쓰고 있어요. 큰일 났네. 와, 여기 바람 때문에 이 다육이가 뽑힌 아이들도 있고, 와, 이거 큰일 났다. 요 밑에 있는 아이들 한번 눈 치우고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어우, 손 시려요. <laughs> 치웠는데 눈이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지금 바람이 너무 춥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들을 안으로 들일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얘가 빨래집게인데 깡깡 얼어가지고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아이들 눈 덮어 쓴 아이랑 요 빠진 아이 있잖아요. 이게 뭔 난리인지. 눈이 이렇게까지 올 줄 생각을 못했는데. 얘는 안으로 제가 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얘도 눈을 덮어 쓰긴 했는데, 눈이 여기까지 들어간 것 같아요. 저 뒤에도 지금 눈이 다 쌓여있죠? 얘까지 뺄게요. 보시면 <laughs> 이렇게 눈 덮어 쓰고 있는 아이 있죠? 실루앙스. 잠깐만요. 눈 덮어 쓴 아이들은 제가 입으로 좀 불어줬고요. 여기 눈 여기 안에 들어간 건 제가 손으로 뺐고요. 아유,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laughs> 별의 별일을 다 겪네요. 작년에는 저기 하단 안에 넣어놨더니 아이들이 눈 속에 파묻혀가지고 꺼내지를 못해갖고 작년에 냉해랑 그런 것도 좀 입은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해 비치고 이러면 바람도 그렇고 요 벽이 막아줘서 괜찮은 자리였는데 요렇게 <laughs> 생각지도 못한 또 눈폭탄에 아이들이 이렇게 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온도가 오늘 밤이 마이너스 2도인가 3도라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괜찮을 것 같으면 위에다가 다 그거 이불 있잖아요. 제가 갖고 있던 이불. 그거 덮어주고요. 아니면 아이들 안으로 드려야겠어요. 오늘 이 네이버 날씨랑 요 구글 날씨랑 한번 보고요. 제가 결정하도록 할게요. 낮 온도가 이제 6도, 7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하면 또 애들 꺼냈다 또 들였다 하기가 그런데 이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갖고 오늘은 산에도 못 가고 이렇게 지금 바람 부니까 막 그 눈바람 있잖아요. 하얗게 일고 있네요. 젤리네 옥상 아이들 지금 이렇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도 설산은 보기 좋습니다. 가고 싶은데 눈이 이 정도 쌓였으면 산에 올라가면 발이 빠질 것 같아서 오늘은 쉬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눈 많이 왔다고 젤리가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